아프진 않을까요?
어, 아플 거예요.
<laughs>
아, 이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어요.
내가 몇 가지 말해줄 게 있는데 난 이 빼는 게 좀 자신이 없어가지고 누가 안 쳐주면 인정이 되거든.
응. 자, 이거 빼는 건 어떻게 빼는 거냐면, 아, 해봐. 여기다가 실을 묶어서 실을 확 잡아당기면서 머리를 팍 칠 거예요. 하나, 둘, 셋! 빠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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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졌어. <laughs> 아, 우리 시연이 지금 기분이 어때요?
안 좋아.
왜? 근데 그 이 불편하지 않았어?
불편해.
그럼 이제부터 편하게 이를 빼자. 안 아파, 안 아파, 안 아파. 하나.
빨리 빨리 빨리.
그럼 눈 한번 감아봐. 눈 떠봐. 떴다. 감았다. 떴다. 감았다. 자, 우리 연습 한번 해보자. 이렇게 하는 거야. 아! 해야지, 그러면. 아! 하는 거 알았지?
응.
치면서
다시. 아! 하는 거지? 알았어, 알았어. 하나, 둘, 셋! 아, 잠깐만, 아빠도 못하겠다. <laughs> 네가 할래?
어깨 좀 떼어봐. 됐어. 엄마 봐봐. 하나, 둘, 셋. 뺐잖아. 뺐잖아.
와, 우리 시안이 뺐어요. 봐봐. 오,
<laughs> 가끔.
오.
금방이지?
응.
금방.